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남들 다 갈 때는 조용하더니 또 빠지니까 또 같이 이렇게 빼면서 주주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5월 20일경부터 하락을 해도 종가는 2만원을 지켜내는데 일단 다시 앞자리 숫자가 바뀌면서 좀 투심 자체가 약화될 수 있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3일간 좀 휴장인데 부담감 좀 내려놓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는 이슈 체크와 다음 주 주가 방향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로 거래를 하시거나 좀 앞으로 계좌를 만들어 주시면 지속적으로 무료로 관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 쓰는 계좌를 바꾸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요즘에는 두세 개 계좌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서브 <clears throat> 계좌는 유안타증권사 사용하시면 조건 없이 <clears throat> 서브 계좌는 유안타로 사용만 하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매일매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황 분석이라던가 증시 이벤트 그리고 종목 추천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넷이라는 종목 이렇게 10,000원에서 10,200원 구간 또 종가 매수로 좀 추천을 드렸는데, 다음 주 10일이죠. 금요일 또 양자암호 관련 일정 매매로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수익을 보고 무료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증시 흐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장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기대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간밤에 미 증시는 위험 선호 심리가 좀 회복이 되면서 좀 반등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과매도권이다 라는 인식이 좀 과매도권 인식에 따른 전반적인 valuation 이런 회복 속에 오펙에서는 또 증산을 협의를 하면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또 확산이 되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2.69% 상승을 했고 대부분 미 증시도 이렇게 상승하면서 마감이 되었죠. 우리 시장도 미증시 강세로 인해서 좀 상승 출발을 보여주었으나 13년 9개월 만에 또 최고치를 기록한 소비자 물가 상승 영향을 받아서 좀 이런 상승폭이 또 축소가 되었습니다. 물가 상승세가 당분간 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한국은행에서도 매파적인 횡보에 대한 우려감도 여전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0.44%, 코스닥은 0.04%로 마무리가 되었고, 외인들은 좀 선물을 이렇게 좀 매수를 해주면서 기관의 매수 차익에 대한 영향으로 또 현물 시장에서는 기관들이 3천억 넘게 이렇게 매수가 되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또 외인들이 1,600억 좀 상대적으로 크게 나갔기 때문에 좀 지수 자체는 막판으로 갈수록 더 안 좋아졌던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원전 관련주들을 좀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1.49% 마감이 되었는데, 어제는 대부분 빨간불에서 두산만 좀 빠지더니 오늘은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모습에서 또 시장에 동조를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단기 공매도나 중기 공매도 9%, 7%까지 이렇게 좀 부담이 커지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최근에 JP모건이나 기관 쪽에서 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공매도도 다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확실하게 호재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주가는 전혀 반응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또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그게 언제가 될지 좀 예측하기는 힘들고 최근에 수급도 좀 안 좋아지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좀 수급을 보시면 확연하게 5월 30일과 그리고 6월달 2일, 3일 또 수급적인 차이가 나는 걸 좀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일단 오늘 외인은 98만 주 매도, 그리고 기관도 34만 주 매도, 프로그램도 96만 주나 던졌습니다. 이렇게 외국계 창구도 가시면 매수한 세력은 없고 매도 세력에서 JP모건을 비롯해서 시티그룹, 메릴린치 또 69만 주 이상 이렇게 좀 이탈이 되었습니다. 매수된 투자자는 개인만 다시 오늘 131만 주 정도 좀 주워 담았는데, 이 상황만 보시더라도 오늘 주가가 좋을 순 없었겠죠. 지난 5월 말 외인은 163만 주, 그리고 프로그램은 165만 주 이렇게 좀 들어오면서 주가를 2.47% 좀 반짝 반등을 시켜준 이후에 6월달 들어와서 이틀 내내 또 그 이상을 던지면서 또 4% 이상 이렇게 좀 빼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기관 투자자들도 좀 매도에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 간간히 매수해오던 금융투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3일 연속 좀 이탈이 나왔고, 투신, 사모펀드도 포함해서 연기금이 이렇게 이틀 동안 또 40만 주 이상 이렇게 좀 던지고 있습니다. 6월달 아직 이틀 정도만 시장이 열렸고, 이런 수급이 언제든 변할 수는 있지만 수급의 개선이 꾸준히 좀 필요해 보이고 계속 이런 식이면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 공매도 보시면 다시 공매 비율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5월 한 달 동안 쭉 보셔도 14% 이렇게 좀 마지막 이렇게 10% 두 차례를 제외하면 10% 이상 이제 비율이 넘는 상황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6월은 벌써 이틀 동안 15%, 16% 이렇게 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수량 같은 경우도 최근 보시면 상대적으로 이때보다도 훨씬 많은 수량으로 볼 수 있고, 공매로 어떤 이득을 좀 챙기려는지 활발한 움직임을 최근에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차거래 보시면은 6월 2일 기준 신규 체결량이 317만 주, 상환이 56만 주로 잔고 수량은 또 3,100만 주까지 상승을 했고, 잔고 금액도 6,300억 이상까지도 치솟았습니다. 어제와 오늘 수급도 그렇고 또 공매도도 그렇고 좀 의도적으로 좀 끌어내리기 위한 이런 흐름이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6월달 좀 변화가 있을지 꾸준히 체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관련된 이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사우디라던가 그리고 베트남까지 원전에 대해서 긍정적인 검토를 한다는 이런 기사들도 좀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랑 이제 카자흐스탄이 원전 협력에 대한 논의를 했다라고 좀 기사가 나왔습니다. 좀 읽어볼게요. 한국 카자흐스탄 외교차단 면담 공급망 원전 협력을 논의했다. 외교부 1차관이 2일 오후 한국을 방문한 카자흐스탄의 이제 이 외교부 차관과 면담하고 공급망 분야 협력 강화 등을 논의했다. 외교부에 따르면 에너지 자원 부국인 카자흐스탄과의 우라늄, 희토류 등 공급망 분야 협력을 이제 강화했고, 한국 기업의 카자흐스탄 원전 참여를 희망했다. 또 카자흐스탄 원전 입찰 시 한국 기업의 참여를 환영한다고 또 차관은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차관은 올해 양국 외교관계 수립 30주년을 맞아서 하반기 개최될 또 문화공연, 전시회 등등 이제 국민들 간의 우호가 증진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고, 올해 하반기 한국에서 성공적으로 한국중앙아 협력 포럼이 개최될 수 있도록 협력해 나가자고도 이야기가 했다. 한국 중앙아 협력 포럼은 카자흐스탄을 비롯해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키르기르스탄, 타지키스탄 등 5개 국가 한국의 다자 협력 채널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이죠. 또 대통령이 이제 새롭게 바뀌면서 원전에 대한 이런 강한 의지를 좀 표명을 해왔는데요. 이번 외교차관 면담에서 한국도 좀 카자흐스탄이 원전을 이제 짓게 되면 입찰 참여를 좀 환영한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제는 원전 확대를 좀 검토한다라는 내용보다는 조금 더 수주에 대해서 다가간 진전된 부분이 좀 논의가 되어야 좀 주가도 반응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원전 시장의 확대와 그리고 두산에게 기회가 더 넓어진다는 부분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많은 분들이 좀 댓글도 주셨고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이 또 기사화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대 운용사 브룩필드가 웨스팅하우스의 지분을 파는 이유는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캐나다 사모펀드 브룩필드가 미국 원자력 발전소 웨스팅하우스 매각의 속도를 내고 있다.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움직임과 우크라이나 사태 등으로 원전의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회사의 몸값이 높을 때 투자 차익을 최대로 회수하려는 의도로 풀이가 된다. 웨스팅하우스 지분 매각을 추진을 하고 있고, 앞서 지난해부터 투자은행을 매각 주관사로 선임하고 관련 작업을 진행해 왔다. 당시 이 회사의 몸값은 약 12조 4,100억 원으로 평가가 됐고, 다만 1년 넘게 별다른 성과는 내지 못했다. 하지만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상황이 달라졌고, 러시아가 서방 제재에 대한 대응으로 에너지 공급을 중단하면서 유럽 내에서 에너지 안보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 이에 유럽 주요 국가들은 원전에 다시 눈을 돌리고 있고, 현재 웨스팅하우스는 폴란드, 체코, 동유럽 국가를 중심으로 원전 수주를 추진 중이다. 이달 초 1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관심을 현금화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 중이라며 우리는 이미 정기적인 배당을 통해 투입한 자본 이상을 회수했다고 밝혔다. 브룩필드는 지난 2018년 웨스팅하우스 지분 100%를 약 5조 7천억 원에 인수를 했고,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1950년대 세계 최초로 원전을 설계 건설하면서 원전 사업을 시작을 했고, 2006년 일본 기업 도시바 또 원전 시장이 더 확대될 것이라는 판단에 또 6조 7천억 원에 인수를 했고, 그런데 후쿠시마 대지진 이후 세계적으로 원전의 안전 기준이 강화되면서 또 미국, 유럽 등 각국 공사가 지연되고 추가 비용이 발생했고, 심각한 적자를 내면서 결국 2017년 파산 보호 신청을 하고 매각 절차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를 두산이 인수를 하면 정말 좋겠다, 희망적인 이런 찌라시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수 규모를 보나, 그리고 이 팔려고 하는 이유가 최대한 지금 차익을 챙기겠다라는 이런 성향으로 봤을 때 좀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이는 게 사실일 것 같습니다. 이미 기술력을 좀 바탕으로 올해 인도에서 이제 두 기의 또 웨스팅하우스의 이제 원전 주 계약자로 선정이 되었고, 폴란드 같은 경우는 2025년까지 6기를 총 발주를 하는 가운데 웨스팅하우스가 이미 이제 일부 정도 기본 설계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회사를 좀 인수만 할 수 있다면 또 설계 능력과 두산의 주기기 제작 능력으로 세계 최고의 원전 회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매각 금액, 인수 금액이 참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두산이 재정적인 부분이 안정화되고 부채 비율도 줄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두산 메카텍이라던가 그리고 두산 밥콕을 1천억 그리고 1,600억으로 좀 매각을 하면서 유동성을 확보했다고는 하나 10조 안팎이 되는 요런 좀 대금을 감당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다른 쪽으로 매각이 된다 하더라도 두산과의 관계는 좀 돈독하기 때문에 좀 언제든 서브 벤더로 좀 기자재라던가 이런 부분들 수주 기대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49% 또 하락한 19,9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5월 23일부터 계속된 이런 음봉 상황에서 지난 화요일날 이렇게 좀 잠깐 반등도 있었으나 또다시 2일 연속으로 좀 하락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1000만 가까운 양봉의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다시 좀 살아나나 싶었지만 역시나 500만도 넘기 힘든 이런 거래량이 좀 음봉으로 계속 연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틀간은 전체 거래량 중에 15, 16% 이상은 또 공매를 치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순수 거래량은 좀 더 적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1년치 좀 길게 보시면 여기 2만원 구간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여기 위로 다시 회복하는 게 이제 중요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하락세가 더 짙어진다면 이평선들도 하방으로 꺾이면 좋을 게 하나도 없겠습니다. 하락을 하든 옆으로 횡보를 하든 여기 박스권은 2만원에서 23,000원 구간 안에서 계속 움직이는 게 필요해 보이고, 앞으로 방향은 좀 두 가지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2만원 부근을 계속 유지를 하다가 또 상승 탄력이 붙어서 이렇게 좀 가거나, 아니면 2만원 선을 좀 유지하다가 19,000원까지 또 내린 다음에 19,000원까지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다시 상승 탄력을 주거나 이런 상황들을 좀 보면서 좀 대응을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좀 기다리면서 상승 파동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혼자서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다른 종목으로 꾸준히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다 설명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